Goldenfir 2.5인치 SATAIII SSD는 노트북과 데스크톱에 적합한 고성능 저장 장치입니다. 최신 QLC 낸드 플래시 기술을 적용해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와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용량 옵션으로 128GB부터 최대 1TB까지 선택할 수 있어 사용자의 저장 공간 요구에 맞게 활용 가능합니다. 특히 발열 걱정 없는 설계로 장시간 사용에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으며 AHCI 전송 프로토콜 지원으로 호환성도 뛰어납니다. 간단한 설치와 높은 내구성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추천드리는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듀얼 1080p 해상도의 오토바이 전용 DVR 블랙박스입니다. 전면과 후면 카메라로 운전 상황을 동시에 녹화하며 150도의 넓은 시야각과 전자 이미지 안정화 기능으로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GPS 내장으로 주행 위치 기록이 가능하며 와이파이 연결을 통해 전용 앱에서 설정 변경과 녹화 파일 확인이 편리합니다. 완전 방수 및 방진 처리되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슈퍼커패시터 배터리로 자동 시동 및 자동 종료를 지원합니다. 사이클 녹화와 G센서 기능을 갖추어 사고 상황도 자동 저장되며 3인치 화면을 통해 실시간 영상 확인이 가능합니다. 넉넉한 최대 128GB 외부 메모리 지원으로 장시간 녹화가 가능하며 다양한 언어를 지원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AMD Ryzen 5 5600 프로세서는 6코어 12스레드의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최신 PCIe 4.0을 지원해 빠른 데이터 전송과 원활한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DDR4 메모리와 AMD B550 칩셋과 호환되어 뛰어난 안정성을 갖추었으며 65W TDP로 효율적인 전력 소비가 가능합니다. 내장 GPU는 없지만 별도의 그래픽 카드와 함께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AM4 소켓을 지원해 다양한 메인보드와 호환됩니다. 실제 사용자 리뷰에서도 저렴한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으며 다양한 작업과 게이밍 환경에서 만족스러운 퍼포먼스를 기대할 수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